하나님 말씀 호세아 5장입니다. 호세아 5장 1절에서 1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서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서 친 그물이 됨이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행음하였고 이스라엘이 이미 더러웠느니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의 증거가 되나니 그 죄악을 인하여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저희와 한 가지로 넘어지리라. 저희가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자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저희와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견책하는 날에 에브라임이 황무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 필연 있을 일을 보였노라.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 쫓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에 압제를 당하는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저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기다리리라. 저희가 고난을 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여 이르기를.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죄악상 중에 특별히 제사장들과 왕족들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인 제사장들, 또 통치와 정치로서 이끌어야 할 지도자들의 타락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망을 하십니다.
지도자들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듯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타락상 속에 총체적인 타락이 오게 되는데 그 마지막 보루가 되어야 할 제사장과 왕까지 하나님 앞에 죄악에 빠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구원의 여망이 없게 되는 참담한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아야 할 듯 제사장의 가장 큰 타락과 심판 중에 있었던 한 신뢰가 엘리 제사장 집안이었습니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망령되이 행하는 것을 알고도 다스리지를 못하게 되지요. 결국 엘리 제사장 집안은 멸문지화를 당하게 됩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사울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 자리에 앉게 되었지만 처음에는 하나님께 겸손히 순종하다 시간이 지나면서 교만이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조금씩 어기다 결국은 비극적인 생애로 마쳐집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제 말씀처럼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렸으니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엘리 제사장, 사울왕, 그들의 죄악상이 자기 하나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후대들이 다 고통 가운데 들어가고 맙니다. 경성하고 경성하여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할 삶의 교훈을 준엄하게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죄의 집단 체면, 모든 백성들, 그리고 그들을 바르게 이끌고 일깨워야 할 제사장들, 왕까지도 모든 총체적인 타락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죄의 만성이 펼쳐지면서 우리나라 고등학교 도덕 교과서에 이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성소수자, 말이 성소수자지 동성애자들입니다. 도덕적으로 문제 없다. 이렇게 기술이 돼 있고 가르칩니다.
도덕과 윤리가 집단 최면에 들어가서 인간의 인권만 강조하고 죄악상들이 그대로 용인이 됩니다. 도덕적으로 문제 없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죄인들입니다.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할 때 거기에는 멸망밖에 기다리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도 수없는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합니다. 그러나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오지만 그 죄를 합리화하는 자들에게는 멸망밖에 기다리는 것이 없게 됩니다. 죄의 집단 최면에 우리는 휘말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궁극적으로 왜 이 제사장들까지도 왕까지도 이런 집단 최면에 죄에 빠지게 되는가? 그 원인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거예요. 그게 삶의 습관이 돼버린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그 말씀이 우습게 들리고, 그리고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좋은 대로, 자기 즐거움을 위해, 쾌락을 위해 거침없이 죄악된 길을 걸어가고, 그것이 잘못된 죄악이라고 지적하면 듣지를 않고 다 그렇게 산다고 죄의 집단 최면에 빠지고 말아 결국 기다리는 것은 멸망밖에 없게 됩니다. 성경의 역사, 하나님 나라 백성의 역사를 여러분과 제가 분명히 깨닫고 이 새벽마다 우리의 부족한 실수들, 허물들을 정직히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구원의 은혜를 회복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